네, 안녕하세요. 겨울이다, 겨울. 너무 춥다. 오늘 어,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희 렌트카, 우리 국산차 중에 제일 좋은 제네시스 G90. 이것도 인기가 많아 나가 있어가지고 힘들었죠? 딱 들어왔을 때 또 타이밍 딱 맞게 저희 렌트카 차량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삼 점 오 가솔린, 우리 이거 AWD 사륜입니다. 사륜이고 이십삼 년식이거든요. 근데 이제 요새 국산차들이 옛날에는 막 등급들이 막 있었잖아. 뭐 프레스티지, exclusive, 뭐 럭셔리 막 이랬었는데 이제 뭐 제네시스급은 그냥 다 추가 옵션이야. 나도 이 뭐 들어가는지 처음에 몰라가지고 그래서 제가 폰을 딱 꺼내가지고, 자, 영포티, 영포티 색상. 예, 우리 옵션은 우리가 프리미엄 컬렉션하고 빌트인 캠 따로 또 뱅앤올룹슨 들어가 있고 뭐 옵션은 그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차량은 신차 금액 우리가 일억 그때 한 이천 정도? 한 이 년 정도 우리가 렌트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처음에 나왔을 때 와, 차 진짜 이뻤잖아. 예전에 뭐 에쿠스라든지 G90 요거 그 전에 거는 오천 씨씨급 되는 것들 있잖아. 리무진 차량들 일억 넘어갔었잖아. 근데 이제 기본 거의 뭐 다 일억대 합니다. 그냥 이거는 그래서 옵션 몇 개 넣어보면 일억이야. 이제 국산차도 이제 일억 넘는 시대가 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그릴 이쁘죠? 이거 세차하기 어려워. 이거 하나하나씩 이래 다 닦아야 돼. 하고 이게 약간 또 이 색깔이 보면은 여기 때도 좀 많이 타거든. 세차하기 어려워. 근데 이쁘긴 이쁩니다. 약간 딱 밑에 하고 약간 일체감 있죠? 디자인 진짜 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full 엘이디 이거 뭐고 헤드램프 이거 뭐라 하더라? 이것도 또 똑똑한 헤드램프죠. 장난 아니지. 짜락짜락 그리고 밑에 여기 레이저 아니지? 레이더 레이더 두 개. 이거 또 주행 잘한다. 야도 운전 잘해요. 운전 잘하고 앞에는 뭐 갈 거 없습니다. 이것도 이제 뭐 깔끔하게 다 그냥 진짜 일체감 있다 이가. 디자인이 이제 뭐 국산차들도 수입차 못지않게 지금 진짜 이쁩니다. 제네시스는. 아, 본넷 글지 이거 뭐고 이거 조개 껍 clamshell 휀다하고 이게 또 분리가 어디 어디까지 이거 여기까지 휀다가 이거밖에 없어. clamshell에서 본넷이 여기서 이만큼 다 열립니다. 자, 옆에 봐봐. 여기 깜빡이 두 줄 아이덴티티 쭉 이렇게 다 이어져 있죠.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이쁘게 했고 휠은 이십 인치. 휠도 요새 종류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 십구 인치 스타트. 우리는 이십 인치거든요. 근데 이쁜 휠 진짜 많아. 그거 잘 고르면 돼. 우리 건 좀 나는 이 휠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세차하기 좀 편한 휠인데 뭐 이렇게 된 것도 있고 막 뭐 이쁜 거 많으니까 그래서 휠도 굉장히 뭐 잘 나오더라고. 우리나라 차들도 고를 수 있는 게 많, 많더라고. 아, 추워. 스파 존나 춥네. 아, 아무튼 네. 하고 또 블랙으로 나왔잖아. 아, 또 블랙 되는 거 보니까 또 이쁘긴 이쁘대. 이때 우리 때 그거 없었거든, 블랙 패키지. 근데 뭐 그거는 또 약간 젊은 감성이고 고급 세단은 무조건 크롬 들어가야지. 다 크롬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잘 고장나요. 우리 거 저 다행히 나와가지고 고장나면 다행히 들어갔는데 안 나와 보면 시급하거든. 저쪽에 하나 나와 있을 기라 아마. 저 예약해놨는데 지금 아직 뒷자리 하나 티 나와 있다. 이렇게 하고 압축도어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우리 또 full 피피에프 우리 다 돼 있잖아. 관리 잘하게. 그래서 좀 깨끗합니다. 지금 키로수 이거 좀 일 좀 많이 써. 팔만 넘었는데 어, 이 년 만에 예, 열심히 일하고 있고 썬루프는 빠져 있고요. 어차피 뭐 고급 세단에 썬루프 없어도 되잖아. 뒤에 long body는 아닙니다. 그냥 일반 그냥 기본 모델이고, 아, 타이어도 우리 한 번 바꿨거든요. 그대로 미쉐린, 어, 미쉐린 이거 보이지? 미쉐린 기름통 약간 위에 있는 느낌이지? 여기 기름통 들어가 있고요. 다 크롬으로 이렇게 또 그럼 또 들어가 있으니까 이뻐. 타이어가 좀 안에 들어가 있는 느낌이다. 안에 허브 해가 또 좀 빼고 싶은 느낌은 있네요. 약간 라인을 또 맞춰야 되거든. 오와 열 해병대 아이가 또 좀 티 나오게 너무 안으로 들어가 있어. 뒤로 가볼까요? Reflector 이렇게 들어가 있고 뒤에도 아 이쁘죠? 두 줄 라인 진짜 G90 희아는 외관 디자인은 갈 게 없다. 솔직히 뭐 다른 S나 뭐 이런 보다 디자인은 훨씬 확실히 이쁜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는 잘 빠졌어요. 잘 빠지고 사륜인데 사자 아니고 에이디, AWD 사 같은 사륜 뭐 비슷하게 보이죠? G90 딱 적혀져 있고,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카메라는 여기 있습니다. 잘 깨질 것 같아. 이 보이니까 누가 해코지 하려고 하면 이렇게 하면 깨질 것 같아. 역시 국산차 트렁크 넓습니다. 골백 세 개는 그냥 그더니 실릴 것 같다. 아 근데 그랜저보다 좀 작은 느낌이네. 옛날 에이치지 그랜저 있지? 그 골백 네 개 들어가거든. 진짜 깊고 넓고. <laughs> 우리나라에서도 점점 트렁크 공간이 점점 작아지는 것 같다 느낌이. 이것도 한번 해봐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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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는 다시 올라가네. 안 쓰고. 아, 아 시원하겠다. <laughs> 부드럽게 잘 닦이고 이것도 화려하게 하는가 모르겠다. 뒤에서 G90 본 적이 없네. 앞에는 하지. 웰컴 라이트 하잖아. 뒤에도 할, 하재. 뒤에도 뭐 약간 스포일러가 티 나올 것 같은 느낌도 있네. 살짝 라인이 올라가 있고 뭐 샤크 안테나 저렇게 달려있고, 우리 또 옆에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고장이 나가지고 티 나가 안 들어가. 좀 이따 문 잠그면은 안에 키가 있으니까 삐 소리 나죠. 다 닦이는데 야마 티 나와 있어. 에이에스 받으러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이런 고장을 한 번씩 날 수는 있어요. 그런 거는 뭐 또 이해하지. 근데 손님들한테 나갔을 때 이런 거 고장 나가지고 어, 안 된다고 이런 하면 우리도 좀 불편한 그게 있거든요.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뭐 다른 거 뭐 지금 아직 페리 나온 모델 없잖아. 아직 신형이제. 한 오 년 더 우리 모여야 되거든. 지금 보자. 이십 몇 년부터 나왔지 이게? 지금 한 삼 년 사 년 됐나? 맞지? 곧 나오겠네. 우리 지금 S, 에이 팔, 칠 시리즈 다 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 렌트카 이제 대형 세단이잖아. 실내 한번 보고 어, 뒷자리 타고 한번 내가 리뷰를 어떤 느낌인지 하체 승차감이나 이런 것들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한번 볼까요? 아, 그냥 뒤에 타라고 지금 앞으로 땡기는 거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역시 시트 딱 봐도 그냥 나파 가죽이지? 어, 나파 가죽인데 이건 좀 질긴 나파 가죽 같다. 여기 스티치 다 들어가 있고 추우니까 일단 타고 승, 착좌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우리 차는 프리미엄 컬렉션이 들어갔는데 앞자리만 에르고 시트 모션 음. 크게 의미 없는데 그때 출고하다 보니까 안마 시트 같은 거 원래 안 넣거든. 그냥 개차 항상 간지럽힌다고. 굳이 있나 없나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laughs> 앞자리만 있어. 뒷자리 없어. 아, 반대해야 되는데 우리한테 <laughs> 운전하는 사람이 편해야 되니까 일단 그렇고, 뱅앤올룹슨 스피커 들어가 있고 빌트인 캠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이 들어가 있지만 우리 렌트카는 블랙박스 하나 더 달아놨어. 어, 이게 있어도 이게 좀 불편하거든. 바로바로 여기서 바로바로 확인해야지. 두 개 달아놨어. 핸들이 이게 처음에 나는 좀 이렇게 나와서 좀 웃겼거든. 근데 지금 또 적응돼가지고 이, 이게 무슨 핸들이라 해야 되지? 느낌이 이게 뭐고? 아, 그거 좀 이따 생각나면 그냥 얘기할게. 우리 powertrain이 삼 점 오 터보 팔 단 변속기 연비 쓰레기. 예, 연비 쓰레기고 안에 디자인 잘 빠졌죠? 이렇게 어, 기가 막히죠? 요 기어 노브 동그란 거 약간 크리스탈 들어가 있죠? 통풍 열선 다 들어가고 뭐 오토 홀드 기본적인 옵션 다 여기도 다 터치로 이제 할 수 있고, 그리고 누르는 것도 있고, 뭐 다른 거 뭐 설명해 드릴 게 있나요? 천장 보자. 어, 천장 알칸타라 같은 스웨이드 들어가 있습니다. 뒤가 다 우드입니다. 우드. 옆에 봐봐, wood wood wood. 렌트카 치고 옵션 괜찮지요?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C타입 다 들어가 있고 뒷자리도 편안하고 운전하는 사람도 편안하고, 그리고 트렁크 누르는 게 여기 있어. 옛날에 그냥 못 찾아가지고 계속 여기하고 어, 요 어디 있을 낀데 하고 없는데 요 어디 있대. 트렁크 여는 거 여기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애플 카플레이 되고 안드로이드 오토 되고, 희야 뒤에 타고 승차감 이거 빨리 이거 했으면 좋겠는데 이때까지 우리 대형 세단 타면서 희야 느꼈던 거 다 얘기했잖아. 네, G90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뒷자리가 조금 높다. 누르면은 그냥 또 다 발판하고 다 있을게요. 바 올라가자. 이게 원래 앞으로 와 있으면은 자동으로 밀리면서 눕혀졌거든. 그럼 발판 나오고. 좀 높네. 시야가 좀 꺼져 있는 게 아니고 높아서 여기서 이거 본해까지 보인다. 일부러 이렇게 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화장 거울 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여기 불하고 이런 것들은 다 터치. 우리 차가 지금 프리미엄 컬렉션 지금 옵션 추가되어 있는데 이게 천백만 원짜리거든 옵션이. 어, 여기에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고 지능형 헤드램프, 운전석하고 동승석에 그거 ergo relaxing 시트, 어, 안마 시트 들어가고, 그리고 앞쪽도 고스트 도어 들어가고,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들어가고, 어, 증강현실 내비 들어가거든. 증강현실 내비 그 앞에 뭐 입체적으로 뭐 이래 뭐 할 기라 그 내비 설정하면은. 그리고 지금 우리 거기 현대차 내비 그냥 그거 자주 쓰거든. 안드로이드 오토랑 카플레이 안 쓰고. 어, 수동 내비 괜찮아. 어, 그냥 그 말하는 눌러가 어디 안내줘 하면 바로 안내하거든. 어, 계속 실시간 업데이트 되니까 제네시스 실시간 내비는 제가 씁니다. 그리고 뒷자리 브이아이피 좌석 레그 어시스트 들어가는 게 요게 옵션이야. 이게 뒤에도 잘 돼 있습니다. 이게 다 터치로 돼 있고 엘시디 창도 크네. 이게 뒷자리 역시 열선하고 이런 거 다 들어가고 전동 커튼 이렇게 들어가고요. 커튼도 이빠이 다 갈아주네. 어, 뒤에 착좌감 괜찮은데? 좀 높아서 그 비니 말대로 그 좀 어지럼 좀 덜할 것 같다. 희야도 옆에나 뒤에 타면 좀 어지러움을 좀 많이 느끼거든. 잘 보이니까. 칠 시리즈 요번 거 말고 전에 전 모델 지금 신형 바로 전에 거 그것도 C바디긴 한데 그것도 뒷자리가 좀 높거든. 뒤에 타면은 뭐 장단점이 있네. S는 좀 약간 싹 이렇게 좀 꺼져 있는 느낌이고, 보니까 앞에 진짜 다 보인다. 시트 조절하는 거 다 이쪽에 있고, 조명도 뭐 설정을 할 수가, 야, 여기서 다 설정이 되네요. 이거는 우리 거는 에, 에어서스 안 들어가잖아. 그냥 그거 들어가잖아. 프리뷰 들어가 있을 기야. 그리고 다 지금 이거 이중 접합유리 들어가 있어. 아, 진짜 편하다. 근데 앞에 시야는 훨씬 좋다. 이렇게, 이렇게 제, 제껴도 앞에 저, 저, 저 헤드레스트 대가리는 저 앞에 눈 가리고 했었거든. 이건 그냥 앞에 뻥 뚫려 있네. 이것도 편하긴 편하다. 연비가 에스 오팔공보다도 안 나올걸. 우리나라 차들 연비가 안 좋잖아, 수입차에 비해서. 어, 좀 떨어져. 그게 기술 아이가? 근데 이제 뭐 S를 매일 타시거나 뭐 이런 좋은 차를 타시다 타면은 좀 느낄, 좀 다르다 느낄 수는 있는데, 대형 세단 뒷자리 편한 거는 칠 시리즈 에이팔 정도는 된다. 아, 우리 G 구십이니까 원래는 삼천 씨씨 이상급에 나갔거든요. 이 점 오. 그러니까 그랜저? 어, 그랜저 이 점 사 있잖아요. 그 정도 사고 나도 나가는 걸로 보내드리는 걸로. 소나타급은 조금 힘들고 그랜저 이 점 사, 이 점 이까지도 가능. 어, 이 점 이 디젤 있잖아요. 소나타급보다 한 단계 위에 급 다 된다 하면 되겠다. 그러면 거기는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뒷자리 오늘 뭐 괜찮았어요. 기대 안 했지. 안 찍고 얘기 안 하려고 했지 차라리. 근데 뒷자리 진짜 편하네. 이 옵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또 이렇게 누르면 또 원래로 돌아오거든요. 하고 이게 좀 내려가. 이렇게. 스톱! 스톱 스톱! 됐다. 괜찮죠? 어, 이래 넓다. 다리 안 올려도 그렇게 맞춰드릴게요. 어, 연락주세요. 유튜브 보고 전화했습니다 하면 돼요 그냥. <laughs> 오늘 이렇게 마칠게요. 안녕.